개념학습 8강 춘향전과 춘향전을 차용한 현대시 수정가 할게. 춘향전은요, 판소리계 소설이야. 그러면 판소리계 소설 특징을 먼저 보고 갈게. 노래로 불렸으니까 운문체, 리듬감이 있는 운문체하고, 그리고 소설이니까 산문체지, 그지? 운문체와 산문체가 섞여 있고 혼재되어 있고, 두 번째, 평민들의 언어인 평민청 언어하고 양반들의 한자, 양반층의 한자어가 또 혼재되어 있어. 왜? 평민들도 즐기고 양반들도 즐겼으니까. 그 다음 세 번째, 편집자적 논평이 굉장히 많어. 서술자가 작품 안에 들어와가지고 얘기해 주는 부분이 굉장히 많다. 그리고 풍자와 해학이 돋보인다. 해학이 돋보임. 그리고 우리 주제부터 먼저 알아보고 가자. 자, 옆에 여기 좀 적자. 춘향전의 주제는요, 크게 세 가지로 볼 수 있는데, 춘향과 이몽룡의 신분을 초월한 사랑. 초월한 사랑. 이건 평등사상이 들어가 있는 거지. 두 번째, 유교적 정조관념의 고취. 춘향이 절개를 지키잖아. 그지? 그래서 유교적 정조관념의 고취. 세 번째, 탐관오리. 변학도가 혼나잖아. 그지? 그러니까 탐관오리에 대한 비판이 들어가 있다. 자, 우리 내용 보자. 사령과 간노가 뒤섞여서 춘향집 앞에 당도하니, 이때 춘향이는 사령이 오는지 간노가 오는지 모르고 주야로 도련님만 생각하여 우는데, 이몽룡만 생각하면서 우는 거야. 굉장한 그리움이지. 망측한 한을 당해 놓았으니, 망측한 한이 뭐야? 변학도의 수청 요구야. 지금 변학도가 수청을 요구하지. 수청 요구고요. 당해 놓았으니 소리가 화평할 수 있으리요. 자, 소리가 화평할 수가 있으리요. 이거 편집자적 논평이야. 편집자적 논평 많다고 그랬지?
남편 잃고 독수 공방하는 계집아이라. 자, 남편 잃고 독수 공방하는 계집아이. 이건 누구? 춘향이. 춘향의 현재 처지야. 춘향의 현재 처지고요. 남편 잃었다는 것은 이별하고라는 뜻이지. 청성이 들어 자연히 슬픈 목소리가 되었으니 보고 듣는 사람의 심장인들 아니 상할 소냐? 이것도 누가 얘기해? 서술자 얘기하지. 이거 편집자적 논평. 님 그리워 서른 마음 입맛 없어 밥 못 먹고 잠자리가 불안하여 잠 못 자고 도련님 생각 오래되어 마음이 상했으니 피골이 상접이라. 자, 밥도 못 먹고요. 잠자리도 불안하고 잠도 못 자고요. 도련님 생각해요. 그래서 피골이 상접. 완전 말라버린 거야. 지극한 춘향의 사랑을 나타내지. 지극한 춘향의 사랑. 밥도 못 먹고 잠도 못 잘 정도로. 양기가 쇠진하여 진양조. 진양조는 가장 느린 가락. 슬플 때 하는 거야. 슬플 때 부르는 그런 가락이야. 울음되어 갈까 보다 갈까 보다 님을 따라 갈까 보다. 이거 대꾸 반복이지. 대꾸 반복이 많이 나타나지 고전에는. 천리라도 갈까 보다 만리라도 갈까 보다 비바람도 쉬어넘고 날진수진 해동청 보람에도 쉬어넘는 높은 산꼭대기 동성령 고개라도 님이 와 날 찾으면 나는 발벗어 손에 들고 나는 아니 쉬어가지. 한양 계신 우리 낭군 나와 같이 그리는가. 무정하여 아주 있고 나의 사랑 옮겨다가 다른 님을 사랑하는가. 지금 약간 바람 폈을까 봐서 걱정하지, 그지? 변심했을까 지금. 이몽룡이 한양 가가지고 변심했을까 걱정하고 있고요. 자, 여기는 슬픔, 그리움이지. 슬픔, 그리움을 읊은 노래다, 그지? 거기에다가 사랑까지, 사랑을 읊은 노래. 이렇게 스럽게 울 때 사령들이 춘향의 슬픈 소리를 듣고 사람이 목속이 아니거든. 어찌 감동하지 않겠느냐. 이 소리를 듣고 나무하고 돌이 아니면 어떻게 마음이 움직이지 않겠어. 이거 또 누가 서술자가 얘기하는 편집자적 논평이고요. 그러면서 춘향의 사랑을 강조해주고 있어요. 춘향의 사랑 강조. 저 계집은 무엇인고 형리 여쭈오되 기생 월매의 딸이온데 간청에서 포악한 죄로 옥중에 있삼내다. 자, 기생 월매의 딸이온데 간청에서 포악한 죄, 어떤 죄? 변학도의 수청을 거부한 죄. 누가 지금 이몽룡이 어사도로 내려와가지고 이제 죄인 저기 억울하게 갇혔던 사람 다 풀어주고 변학도 봉고 파직하고 이제 죄인 한 사람 한 사람을 풀어주기 위해서 지금 이제 묻는데 춘향이를 딱 불러놓고 춘향이는 아직 이몽룡이 어사도가 되어 온 줄 모르는 상황이고 앞에 춘향이를 앉혀놓고 춘향이 쟤는 누구냐 이렇게 모른 척 묻는 거야. 기생 월매의 딸, 요거 춘향의 신분이지. 춘향의 신분이고요. 간청에서 포악한 죄로, 자, 변학도의 수청을 거부한 죄로, 변학도의 수청을 거부한 죄로 지금 옥중에 있다고. 무슨 죄인고 형리 아래되 본관 사또 수청 달라고 불렀더니 수절이 정절이라 나이 맞췄다 그지. 절자 절자 맞췄다 그지. 이거 동음 반복하지. 동음 반복. 언어 유희라 그러지. 언어 유희. 수청 아니 들려 하고 사또에게 악을 쓰며 달려든 춘향이로소이다. 어사또 분부하되 내가 수절한다고 간장에게 포악하였으니 살기를 바랄 소냐. 죽어 마땅하되 내 수청도 거역할까? 이렇게 이제 춘향의 마음을 떠보는 거야. 춘향의 절개를 시험한다. 춘향의 절개 시험. 이몽룡 좀 나쁜 놈 같아. 춘향이 기가 막혀. 춘향은 지금 이거 이몽룡인 줄 안다 모른다? 모른다. 내려오는 간장마다 모두 명간이로구나. 훌륭한 내려오는 관리마다 어떻게 이렇게 훌륭하냐고. 반어법이지. 어떤 똑같은 인물들만 내려오냐 이러면서 비꼬는 말이지. 어사또 들으시오. 청암절벽 높은 바위 바람 분들 무너지며 청송녹죽 푸른 나무가 눈이 온들 변하리까. 여기 대구법과 설의법을 사용하였고, 자, 여기에 청암절벽 높은 바위는, 아이고, 청암절벽 높은 바위는 하고 청송녹죽 푸른 나무, 이 두 개가요. 이 두 개가 이 동그라미 친 게 뭐냐면 춘향의 지조절개를 나타내고요. 자, 춘향의 지조절개를 나타내고, 바위가 바람이 분들 무너지고 눈이 온들 변하겠냐? 안 변한다. 이 세모는요, 여기 이제 세모는요, 춘향에게 닥친 시련 고난이야. 시련 고난이다. 그러니까 너 아무리 날 꼬셔봐. 내가 넘어가는가. 나는 절대 이몽룡에 대한 사랑 변치 않을 거야. 이런 걸 관용적인 표현을 사용해가지고 상투적인 어투야. 이거 지조절개 할 때마다 나오는 그런 어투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런 분부 마옵시고 어서 바삐 죽여주오 하며 향단아 서방님 어디 계신가 보아라. 이 서방님 뭐 이몽룡이지. 이몽룡이요. 사실은 그 전날 밤에 그 집골로 해가지고 춘향을 찾아왔어. 그러면서 춘향이 부탁하는 거야. 내가 죽으면 나의 시신을 거두다가 선산에 묻어달라 이러면서 부탁하거든. 그러니까 자, 서방님 어디 계신가 보아라. 어젯밤에 옥문관에 와 계실제 천만당 모하였더니 어디를 가셨는지 나 죽는 줄 모르는가. 의사또 분바대 얼굴 들어 나를 보라. 이제 극적으로 만난 장면이 나오겠지. 하시니 춘향이 고개 들어 이를 보니 그린으로 어제 그 차림으로 왔던 낭군이 분명히 의사또가 되어 앉았구나. 자, 이제 춘향이 살 길이 생긴 거네. 극적 반전이지. 극적 반전이고요. 그리고 뭐 의사또의 정체가 드러난 거야. 정체가 드러남. 반웃음 반울음에 얼씨구나 좋을시고 어사낭군 좋을시고 남은 없네 가을 들어. 남은 없네 가을 들었다는 것은 자, 변학도가 횡포를 부는 거야. 변학도의 학정. 학정은 아주 가혹하게 못살게 구는 거야. 정치하는 거. 가을 들어 떨어지게 되었더니 객사에 봄이 들어. 자, 이하춘풍 날 살린다. 이하춘풍은 이 이자가 이몽룡 할 때 이고 중의적인 표현이고요. 중의적으로 봄바람 이런 뜻도 되고요. 또 이 이자가 이몽룡 할 때 이자야. 이몽룡이 나를 살린다.
꿈이냐 생시냐 꿈을 깰까 염려 마라. 한참 이리 즐길 적에 춘향음이 들어와서 가없이 즐겨하는 말이 어찌다 서래하랴. 요거 다 인자에 자, 어찌다 말하랴 이런 뜻이야. 춘향의 높은 절개 강치 있게 되었으니 어찌 아니 좋을 순가. 자, 요거 다 있잖아. 요 두 개 다 뭐냐면 편집자적 논평이야. 서술자가 작품 속에 들어와서 얘기하는 거야. 의사또 남원의 공무 다한 후에 춘향 모녀와 황단이를 서울로 데려갈새 위가 찬란하니 세상 사람들이 누가 아니 칭찬하랴. 세상, 요것도 뭐야? 세상 사람들이 누가 아니 칭찬하랴. 요것도 편집자적 논평이고요. 논평이고 다 춘향의 절개를 예찬하는 거야. 춘향의 절개 예찬. 남원을 하직할새 영기하게 되었건만 아주 귀하게 된 거야. 고향을 이별하니 일희일비 아니되랴. 자, 설의법도 엄청 많이 사용됐지. 일희일비, 한편으로 기쁘고 한편으로 슬프다는 거야. 영기하게 된, 존귀하게 된 기쁨이고, 그리고 또 고향을 떠나는 슬픔이야. 고향을 떠나는 슬픔. 놀고 자던 부용당아 너 부디 잘 있거라. 잘 있거라. 강할루 오작교며 영주각도 잘 있거라. 봄풀은 해마다 푸르건만 떠난 객은 돌아오지 않는다고 이른 시는 나를 두고 이름이라. 자신은 이제 고향에 자, 떠나면요. 여기는 떠나면 다시 돌아올 것 같지가 않은 거야. 올 것이 돌아올 것이 쉽지 않다고 여기는 거야. 쉽지 않다고 여김. 이때 의사또는 좌도와 우도의 읍을 순찰하여 민정을 살핀 후에 서울로 올라가 임금께 절을 하니 판서 참판 참의들이 입시하시어 보고서를 살핀다. 임금께서 크게 칭찬하시며 즉시 이조 참의 대사성을 봉하시고 춘향으로 정렬 부인으로 봉하신다. 정렬 부인, 정조를 지켜가지고 이제 높은 신분이 된 거야. 그러면 신분적 제약에서 벗어났지. 신분적 월매, 기생 월매의 딸이라서 낮은 신분이었잖아. 그지? 그런 신분적 제약에서 벗어났고요.
은혜에 감사드리고 물러나와 부모께 배우니 성은을 못 잊어 하시더라. 이때 이조판서, 호조판서, 좌의정, 우의정, 영의정을 다 지내고 누가 이몽룡이요. 퇴임 후에 정렬부인, 정렬부인이 누구니? 춘향이지. 춘향이로 더불어 백년동락을 할세 정렬 부인에게 삼남 삼녀를 두었으니 모두가 총명하여 그 부친보다, 그 부친 누구니? 이몽룡보다 낫더라. 일품 간직이 대대로 이어져 길이 전하더라 하면서 지금 많이 여기 행복한 결말로 딱 끝맺네. 행복한 결말이야. 자, 요게 이제 고전소설 춘향전이고, 그 다음에 이 춘향전을 차용해서 지은 수정가야. 춘향전 내용을 차용했고, 주제는 임을 향한 춘향의 간절한 그리움이야. 임을 향한 춘향의 간절한 그리움이고, 집을 치면, 자, 뭐 춘향의 마음이 여기가 이제 이렇게 춘향의 마음이 집을 치면 정화수 잔잔한 위에 아침마다 새로 생기는 물방울의 신선한 우물집이 열애 을 집이 어슬레 을레, 이거 예스러운 표현이지. 자, 춘향의 마음이요, 신선한 우물집이래요. 정화수 잔잔한 위에 아침마다 생기는 물방울의 신선한 우물집이래요. 집으로 친다면 어떤 마음이야? 굉장히 순수한 마음이, 춘향의 마음이야. 마음이 아주 순수한 마음이라는 거야. 이었을래. 또한 윤이 나는 마루의 그 끝에 평상의 가라앉은 뜨락의 물냄새 창창한 그런 집이었을래. 물냄새 창창한 그런 집이었을래. 이것도 순수하다는 거지, 그지? 서방님은 바람 같다든 어느 때고 바람은 어려울 따름. 자, 바람 같은 거는 누구야? 이몽룡이지. 이몽룡은 자유로운 이미지야. 이몽룡은 바람같이 자유로운 이미지.
그 옆에 순순한 스러지는 물방울의 찬란한 춘향의 마음이 아니었을래 하면서 을래 이렇게 해가지고 춘향의 마음은 이몽룡 하면 생각하는 굉장히 물 같은 물방울 같은 그런 순수한 마음이라는 거야. 이게 지금 우리 이렇게 해놓은 게 이게 다 춘향의 마음이야. 집으로 치면 아주 깨끗한 우물집에 해당하는 그런 춘향의 마음인 거야. 하루에 몇 번쯤 푸른 산 언덕들을 눈 아래 보았을까나. 자, 보았을까나, 을까나 썼다, 그지? 여기는 지금 을까나, 이 예스러운 표현 썼고요. 하루에 몇 번쯤 푸른 산 언덕들을 눈 아래 보았을까나. 서방님을 그리워하는 춘향의 마음이야. 서방님 누군데? 이몽룡. 서방님을 그리워하는 춘향의 마음. 그러면 그때마다 일령에 오는 푸른 그리움. 자, 그렇게 보면 푸른 그리움이래. 그리움이 푸른색이래. 자, 푸른색 정서를 갖다가 그리움이라는 정서를 푸른색으로 정서를 시각적으로 표현했지. 표현했고요. 푸른 그리움에 어울려 흐느껴 물살 짓는 어깨가 얼마쯤 하였을까나 을까나. 그리움에 흐느끼는 거야. 보고 싶어 그리움에 흐느끼는 거야. 진실로 우리가 받들 산신령은 그 어디에 있을까마는. 자, 산신령은 우리가 받드는 기원의 대상이야. 산과 언덕들의 만리 같은 물살을 구워보는. 자, 일행에 하루에 몇 번쯤 푸른 산 언덕들을 눈 안에 보았을까나. 그 눈 아래 이렇게 언덕들을 눈 아래 보는 거야. 산과 언덕들의 만리를 같은 물살을 구워보는 이게 일행과 연결되지. 여기 요 일행하고 이연의 일행과 연결되고요. 연결되면서 그리움, 기다림의 정서야. 기다림의 정서고, 춘향은 바람에 어울릴 수정빛 임자가 아니었을까나, 을까나. 자, 바람에 어울린 수정. 자, 수정처럼 춘향의 마음은 굉장히 순수하고 깨끗하지, 그지? 순수한 마음으로 바람은 누구야? 이몽룡이지. 바람과 조화를 이루는 존재. 조화를 이루는 존재고, 변함없는 사랑을, 이몽룡에 대한 변함없는 사랑을 얘기하는 거야. 자, 여기에 뭐 동그라미 친 거, 동그라미 친 거 이제 다 반복하지, 그지? 반복하면서 예스러운 표현이지, 그지? 1년은 뭐? 1년은 동그라미 친 거 반복하면서 1년은 춘향의 마음을 추측하고, 2연은 1년, 미안. 1년은 춘향의 순수한 마음이고, 춘향의 순수한 을래하면서 춘향의 순수한 마음을 나타내고, 2연은 춘향의 마음을 추측하고요. 춘향의 마음을 추측한다. 을 추측해주고 있어. 자, 춘향은 무슨 이미지? 물의 이미지. 이몽룡은 바람의 이미지로, 물과 빛의 이미지. 이몽룡은 바람의 이미지로 나타나 있다. 자, 그리고 뒤로 가보면 2번 가볼까? 2번. 2번. 자, 나에 대한 나는 수정가라는 시지, 그지? AB에 들어갈 말로 적절한 말을 적으래요. 1년 을래는요, 예스러운 표현으로 추측을 나타내는 종결어미. 둘 다 추측이다, 그지? 추측을 나타내는 종결어미인데, 1년은 춘향의 마음을 추측했지, 그지? 자, 2연은 뭐뭐을까나가 반복되었지, 그지? 1년은 춘향의 마음에 대해 조심스럽게 추측할 뿐 자신의 감정을 직접 노출하지 않으려는 화자의 태도가 드러난다. 이는 독자가 적극적으로 말라고 춘향의 마음을 추측해보라는 거야. 공통적으로 B에 같이 들어간다. 자, 여기까지고요. 수고하셨습니다.